머리 한쪽만 쿡쿡 쑤신다면 편두통이 아니라 군발두통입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머리 한쪽만 쿡쿡 쑤시는 경험 자주 있으신가요? 아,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매일매일 건강 정보 얻어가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잠깐, 혹시 편두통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? 만약 그렇다면 군발두통일 가능성도 있다는 사실. 오늘은 편두통과 군발두통 어떻게 다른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군발두통은요, 정말 끔찍한 통증이 눈 주위나 머리 한쪽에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게 특징이에요. 마치 망치로 꽝꽝, 송곳으로 쿡쿡 찌르는 듯한 고통이죠. 눈물, 콧물, 코막힘까지 동반된다면 더욱 의심해봐야 해요. 편두통은 맥박이 뛰는 듯한 두통과 메스꺼움, 빛에 민감한 증상이 주로 나타나고요. 또 군발두통은 특정 기간에 집중적으로 발생했다가 사라지는 경향이 있어요. 편두통 치료제가 잘 듣지 않는다면 군발두통일 가능성이 높으니 꼭 전문가와 상담받아보세요. 잊지 마세요. 머리 아플 땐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답니다.